마음 없다는 사람 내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라. 인간은 본래 욕심이 많다. 내가 원하는 마음이 상대에게 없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종종 그를 비난하거나 미워한다. 왜 나처럼 생각하지 않는가? 왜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가? 라는 불만은 우리 삶을 끊임없이 괴롭힌다. 그러나 그것은 너무도 잘못된 태도다. 타인의 마음은 내 것이 아니다. 나와 똑같이 생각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그를 정죄하는 것은 그가 가진 자유와 존엄을 부정하는 행위다. 철학적으로도 인간은 각자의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존재다. 칸트는 타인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우해야 한다고 말했다. 심리학적으로도 우리는 각자의 경험과 배경, 감정을 지닌 독립된 자아다. 그렇기에 내 마음이 내 마음과 같아야 한다는 욕망은 성립할 수 없다. 문화인류학적으로 보더라도 집단은 늘 다양한 생각과 태도의 공존 속에서 유지되어 왔다. 다름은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이다. 우리는 언제나 타인의 마음을 내 뜻에 맞추고 싶어 한다. 하지만 타인의 마음은 내 것이 아니다. 그 마음을 억지로 꺾으려 할 때 결국 파국이 온다. 이 단순한 진리를 인류의 지혜자들은 오래전부터 가르쳐왔다. 부처님, 쇼펜하우어, 니체 모두 다른 시대와 맥락에서 그러나 같은 뿌리를 가진 가르침을 남겼다. 불교 경전에서 배우는 다름의 지혜. 부처님은 인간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다. 우리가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은 타인의 마음도 내 뜻대로 할 수 있다는 집착이다. 그러나 부처님은 수없이 강조하셨다. 자신의 업은 자신이 짓는다. 다른 이가 대신해 줄 수 없다. 앙구따라 니까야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다. 모든 존재는 자기 업의 주인이다. 자신이 지은 업을 스스로 이어받는다. 남이 대신할 수 없다. 이 말씀은 곧 각자의 삶은 철저히 각자의 몫이라는 선언이다. 내가 아무리 간절히 바라더라도 타인이 내 마음처럼 생각하고 움직여줄 수는 없다. 설령 억지로 복종하게 만든다 해도 그의 내면까지 내 뜻대로 만들 수는 없다. 법구경에는 또 이런 구절이 있다. 남을 꾸짖지 말라. 남을 비난하지 말라. 남을 강요하지 말라. 남을 강요하는 자는 번뇌의 덫에 스스로 걸린다. 우리가 타인의 마음을 조종하려 들 때 사실 고통받는 것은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이다. 상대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좌절이 내 마음을 더 불안하게 하고 분노와 집착을 낳는다. 이 순간 우리는 자유를 잃는다. 부처님은 집착이 고통의 뿌리라 하셨다. 타인을 내 마음대로 하려는 집착은 그 중에서도 가장 깊은 뿌리다. 또 유마경에서는 이런 장면이 있다. 어떤 제자가 유마거사에게 묻는다. 어떻게 해야 모든 중생을 교화할 수 있습니까? 유마거사는 답한다. 모든 중생은 스스로의 마음을 따라간다. 그 마음은 바람처럼 흘러가고 그 누구도 대신 잡아줄 수 없다. 그러므로 교화란 강제가 아니라 깨달음을 비추어 스스로 일어나게 하는 것이다.
이 구절은 오늘 우리가 나누는 주제와 직결된다. 교화조차 강요가 아니라 비춤이어야 한다. 상대가 자기 스스로 깨닫도록 기다려야 한다. 타인의 마음을 내 뜻대로 조종하려는 순간 그것은 교화가 아니라 억압이 된다. 중암경에는 더 근본적인 가르침이 나온다. 나는 나의 주인, 너는 너의 주인이다. 그대는 그대의 길을 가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 그러나 법 안에서 우리는 서로 만나고 서로 도울 수 있다. 이 말씀은 니체가 훗날 너는 너의 길을 가라라고 한 선언과도 묘하게 겹친다. 불교와 서양 철학은 전혀 다른 문화권에서 태어났지만 인간의 본질을 꿰뚫은 통찰은 다르지 않았다. 결국 불교의 가르침은 명확하다. 타인의 마음은 내 것이 아니다. 그러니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라. 오히려 내가 나를 다스리는 데 힘쓰라. 부처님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큰 승리라고 하셨다. 천군을 이기는 것보다 더 위대한 승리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법구경. 남을 내 뜻대로 하려는 순간 그것은 패배로 이어진다. 그러나 자기 마음의 집착을 이겨내는 순간 우리는 자유로워진다. 니체에게 배우는 너는 너의 길을 가라. 니체의 철학은 흔히 힘과 의지를 강조한 철학으로 오해된다. 그러나 그가 말한 힘의 의지윌 지유할 메치트는 타인을 지배하는 폭력적 힘이 아니라 자기 삶을 창조하려는 내적 힘이다. 니체는 타인의 마음을 자기 뜻대로 만들려는 시도를 오히려 가장 천박한 힘의 사용이라 보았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그는 선언한다. 너는 너의 길을 가라. 나는 나의 길을 간다. 그러나 그것이 서로의 길을 가로막지 않기를. 이 문장은 오늘의 주제와 정확히 맞닿아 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의 길을 막고 자기 길로 끌어오려 한다. 내가 옳으니 너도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강요는 결국 양쪽 모두를 병들게 한다. 니체는 그 강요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한다. 니체는 또 이렇게 말한다. 그대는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라. 오히려 그대 자신이 되어라. 이 말은 부처님의 자등명과도 통한다. 우리는 타인을 고치려 애쓰기보다 자기 자신이 되어야 한다. 자기 삶을 창조하는 데 몰두할 때 오히려 타인의 자유도 존중할 수 있다. 니체에게 있어 타인을 내 뜻대로 하려는 욕망은 약자의 태도였다. 그는 도덕의 계보에서 설명한다. 약자는 자기 안에서 창조할 힘이 없기에 타인을 억누르려 한다. 그러나 진정한 강자는 타인을 통제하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자기 삶을 스스로 창조하며 다른 이의 자유를 방해하지 않는다. 또 즐거운 학문에서 니체는 이렇게 적었다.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모르는 자는 언제나 타인을 다스리려 든다. 이 문장은 불교에 먼저 자신을 제어하라는 가르침과 놀랍도록 닮았다. 타인을 억누르려는 욕망은 곧 자기 내면의 무질서를 드러낸다. 스스로를 세우지 못한 사람만이 타인을 붙잡으려 한다. 니체가 말한 Übermensch 초인은 타인을 지배하는 존재가 아니다.
그는 자기 삶을 스스로 창조하는 존재다. 초인은 타인의 길을 존중한다. 왜냐하면 그는 타인의 자유를 빼앗을 필요가 없을 만큼 자기 삶에 충만하기 때문이다. 니체는 우리에게 묻는다. 그대는 자기 길을 걷고 있는가, 아니면 남의 길을 강요하며 방황하는가? 그 질문 앞에서 우리는 깨닫는다. 타인의 마음을 내 뜻대로 하려는 순간 나는 내 길을 잃는다. 니체의 가르침은 결국 한 문장으로 요약된다. 너는 너의 길을 가라. 타인의 길은 가로막지 말라. 그것이 다름을 존중하는 길이며 동시에 자기 삶을 온전히 사는 길이다. 쇼펜하우어에게 배우는 타인 이해의 철학. 쇼펜하우어 철학의 핵심은 의지다. 그는 세계를 표상과 의지로 나누어 설명했다. 보는 세계는 표상일 뿐이고 그 근원에는 끊임없이 욕망하고 추구하는 맹목적 의지가 있다. 이 의지는 모든 인간에게 다르지 않게 존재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의지가 동일하더라도 각자의 구체적 욕망과 표현 방식은 다르다는 점이다. 따라서 내가 가진 욕망과 생각을 타인에게 그대로 강요하는 것은 곧 의지의 본질을 오해하는 일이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한다. 각자는 자기 안의 의지에 따라 산다. 타인의 의지를 대신할 수는 없다. 이 말은 단순히 철학적 명제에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인간관계에 깊은 울림을 준다. 내가 상대방을 내 뜻대로 하려는 순간 나는 그 사람의 의지를 무시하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은 본질적으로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존재이기에 그 억압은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쇼펜하우어는 또 인간이 서로를 괴롭히는 이유를 자기중심적 의지의 충돌이라고 보았다. 그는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이렇게 지적한다. 타인의 자유를 무시하는 자는 곧 자기 자신도 불행으로 내몬다. 왜냐하면 모든 억압은 반발을 낳고 반발은 새로운 고통을 낳기 때문이다. 타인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는 사람은 결국 자기 스스로도 평화를 잃는다. 억압은 반드시 반발을 불러오기 때문이다. 우리가 흔히 관계 속에서 느끼는 긴장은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단순히 비관만을 말하지 않는다. 그는 연민 마이티엘이아이디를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고귀한 덕목으로 보았다. 연민은 타인의 고통을 자기 고통처럼 느끼는 힘이다. 타인의 마음이 내 마음과 같지 않음을 깨닫고도 그 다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연민은 도덕의 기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기 의지의 좁은 감옥을 벗어난다. 이 연민의 태도 속에서는 타인을 내 뜻대로 하려는 충동이 사라진다. 오히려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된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의지대로 살아간다. 나는 그 다름을 이해하고 함께 살아갈 뿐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욕망이 끝없는 고통을 낳는다고 보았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도 유일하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타인의 자유를 존중하는 연민이었다. 억압은 괴로움을 만들고 연민은 평화를 만든다. 결국 쇼펜하우어의 사상은 오늘의 메시지를 다시 확인시켜준다. 마음 없다는 사람 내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타인은 나와 다른 의지를 지닌 존재이기 때문이다. 그 다름을 강제로 지우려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불행을 부른다. 그러나 그 다름을 인정하고 연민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다. 우리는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어 한다. 더 나아가 내 마음과 같기를 바라고 때로는 같아야 한다고 믿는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본 불교의 가르침, 니체의 사상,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말한다. 그것은 불가능할 뿐 아니라 불필요하다. 불교는 집착을 버리라 한다. 타인의 마음을 내 마음처럼 만들려는 욕망은 곧 집착이다. 그 집착은 상대를 괴롭히기보다 먼저 나를 괴롭힌다. 니체는 자기 길을 가라 했다. 타인의 길을 억지로 틀어쥐려는 순간 나는 내 길을 잃는다. 쇼펜하우어는 연민을 말했다. 타인을 조종하려는 대신 그 다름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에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 이 세 흐름은 결국 하나의 메시지로 모인다. 마음 없다는 사람 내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라. 이 단순한 한 문장은 인간 관계의 가장 근본적이고도 어려운 지혜를 담고 있다. 우리는 서로 다르다. 생각이 다르고 욕망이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다. 다름은 곧 불편함을 낳는다. 하지만 그 불편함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꽃이 피는 방식이 다르고 강이 흐르는 방향이 다른 것처럼 사람도 각자의 의지와 길을 따라간다. 그 다름을 인정하지 못할 때 비난과 미움이 생겨난다. 그러나 그 다름을 받아들이는 순간 관계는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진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타인의 마음을 바꾸려 들 때마다 정작 놓치고 있는 것이 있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다. 내 안의 욕망, 내 안의 불안, 내 안의 고집, 그것들을 돌아보고 다스리는 데 힘쓰지 않는 한 우리는 끝없이 타인을 향해 손을 뻗을 것이다. 그러나 그 손길은 결국 허공을 움켜쥐는 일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니 이제 시선을 돌려보자. 타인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 애쓰기보다 내 마음을 이해하고 다스리는 일에 힘쓰자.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오히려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힘을 얻는다. 연민이든 존중이든 아니면 단순한 그럴 수도 있다는 수용이든 그 태도 속에서 관계는 훨씬 편안해진다. 결국 우리는 깨닫는다. 타인의 마음은 내 마음이 아니기에 내 뜻대로 할 수 없다. 그러나 바로 그 다름 덕분에 세상은 풍요롭다. 내가 갖지 못한 시각과 경험이 타인에게 있다. 내가 못 가는 길을 누군가는 걸어간다. 우리는 서로 다른 길 위에서 때로는 교차하고 때로는 평행하며 때로는 멀리 떨어져 살아간다. 그리고 그 자체가 인간 세계의 아름다움이다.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이 있다. 타인을 내 뜻대로 하지 못해도 괜찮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곧 성숙이다. 나와 다른 마음을 지닌 사람 앞에서 분노나 원망이 치밀어 오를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자. 그 사람은 그 사람의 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나는 내 길을 가면 된다. 이 짧은 문장을 마음에 새길 수 있다면 관계 속에서 느끼는 수많은 긴장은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다름 속에서도 내가 여전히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태도다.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오지 않는 사람을 보며 불만을 품는 대신 이렇게 생각해보자. 나는 나의 길을 걸을 수 있고 그 또한 그의 길을 걸을 수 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에게 허락된 가장 큰 자유이며 동시에 축복이다. 그러니 오늘 이 글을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마음 없다는 사람 내 맘대로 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 다름을 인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롭고 평화롭고 감사할 수 있다. 이상 시크릿 레터였습니다.